귀여워. 가자. 창락.
내 앞에 이제 어, 추석대장 받은 회사가 있거든요. 그 회사랑 나랑 이천오백칠십오, 오십억을 한다고 다시 상의를 해볼게요.
아이고 아파.
가능은 해요.
반새우 아니야, 반새우.
음, 음.
맛있어? 이, 이거 괜찮더라.
이거 매콤하다.
꼬리. 뭔가 때깔이 미쳤어. 됐다. 이렇게 싸가지고.
맛있다? 살아있어.
챙겨, 그러면?
그거랑 똑같아. 근데 낙지가 확실히 이게 더 싱싱해.
좋아. <laughs> 키우는 낙지라서 반려 낙지?
응.
그래, 이렇게 생각을 좀 해. 그러면 어머니, 어머니 낙지볶음 vs 여기 낙지볶음.
난 똑같은 것 같아. 약간 양념이 우리 집이랑 좀 비슷한 느낌이야.
에이, 근데 어차피 가기 애매하네, 드시니까.
그러니까 애매해, 거기가.
짠.
약자는 바로 대연토로 가시면 된다라는.
아, 맞네. 가자. 한 잔 있나, 지금?
십오 분 전.
불이 생겼어요.
아.
냐. 여기 이렇게 좀 가까이 와줘. 장갑도. 오.
야, 아빠 돌고래 가져올게.
너무 무서워, 근데.
별로 안 춥지?
옆에, 어. 옆에 있는 썰매장도 있어요. <laughs> 귀여워. <laughs> 잘한다, 이제.
응.
이거야? 이거 어떡할 거야?
아니야, 이거 그냥 좀 나아져.
이봐.
색이 약간 착색됐어. 좀 더 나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
그치?
이런 적 많아.
마, 그래도.
저렇게 가는 거네.
아, 맞네. 새로 생긴 코마코를 왔어요. 수건 케이크 먹으러.
음, 원래 오레오 아니면 딸기.
짠. 요거는 포토 리뷰로 받은 거.
별로 안 세다, 아메리카노.
일로 올래? 음, 맛있다. 좋다. 오.
오, 딸기가 많이 들어가네.
근데 그냥 일본에 파는 느낌이네, 약간.
어허.
대박이야. 나도 잘라볼까?
어, 어, 이거 완전 부드러워. 아, 그럼 내 걸로 지금 비행기 알아볼까? 태국, 방콕?
원고 쉬울 거.
시월 거 한번 찾아볼까?
칠십칠만 육천구백이십 원. 칠칠육구이공. 방콕.
이때 와, 미쳤긴 했다.
대박이다. 이때. 이때 다 해야 되면 한 갈까 일월에 방콕.
그럴까? 가자. 가 갈까?
일월에.
예매를 그러면 오늘 저녁에 하자.
그렇게 하자.
오늘 그 숙소 가서 컴퓨터를 하자.
어. 그래?
어때?
좋아. 그 이런 거 있잖아. 가다. 아.
이거는 안 봤다.
그래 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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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어, 난 이거부터 봤어.
이건 알지? 이건 뭐야?
서부, 서부.
어,
어. 거의 다 왔네, 그래도.
야, 과연 삼십 분 전에 들어갈 수 있을지. 사람이 없어 보이는데요? 다음에 꼭 오자. 나나?
아, 시간 너무 아쉽다.
나도. <laughs> 오빠는 이게 몇 번째로 재밌는 것 같아?
우리들의 블루스. 불고기? 불고기 너무 재밌었고 같고.
불고기? 어, 재밌지.
그 다음에 서부도 재밌었고.
재밌어.
한 세 번째 느낌?
오, 그죠?
우와! 되게 고퀄인데?
오,
이거 조립하는 것 같은데?
맞네. 누가 봐도 고퀄이야. 이거 뭐야?
어, 킨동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여워.
봐봐.
엄마. <laughs> 케이지비?
아, 근데? 케이비야 왜? 케이비야.
떡잎 방법은 돼. 이렇게.
어.
그러고, 그리고 이렇게.
어.
아, 귀여워.
뭔데?
들었네.
들었긴 들었어. 나 아닌 것 같은데? 맞나?
아니, 오늘 너무 잘 먹었나 봐.
어, 잘했어, 잘했어.
있었어. 짠. 마감.
안 돼.
새벽 두 시까지인데. 근데, 근데 인기 많나 봐. 배우 사진인 거 보면은.
어, 그니까. 저기, 저기로 가보자, 그럼 다시.
아, 이 진짜 오랜만이다. 아, 됐으면 좋겠다. 제발.
아니, 근데 이거 은근 살이 많이 나와. 입석은 좀 에바지.
있어?
입석으로 할까, 그냥?
있어 그래도 할까, 그냥. 근데 우리 웨이팅 잘 안 왔잖아.
맞아.
근데 수술 육천 원 너무 비싸다.
그니까. 오.
오, 맛있다. 시원해.
시원하다.
오, 숟가락으로.
아, 그럴까?
아,
엄청 잘 벗겨져.
잘 벗겨져?
응. <laughs> 아, 여기도 들어있네.
아, 나 뭔 말인지 알겠다. 이게 면 넣으면 더 깨끗해지잖아. 이게 더 깔끔하잖아.
아.
근데 아, 여기 김치 내가 싸간대요.
음, 좀 너무 매워.
아, 나 이거 먹으니까 뭔가 엄마들 왜 조개 미역국 좋아하는지 알겠다.
음.
그것도 너무 맛있어. 왕실 칼국수랑 비교해서 맛있다.
아, 거기? 거기가 칼국수 맛으로만 봤을 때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너는?
다댕이 맛없었어.
아, 사장님 좀 해봐야지.
생애 첫 김치 넣, 넣, 넣는 그러면 넣고, 아, 가위를 못 쓰네.
이 정도 넣을까? 와, 얼큰 칼국수 됐는데.
맞네.
오랜만에 먹는다. 칠백인 정도 맵지 않아?
어. 음, 김치 안 매워. 버터가, 버터가 엄청 진해.
바삭바삭하다. 응. 맛있네.
내가 갖고 있는 맞아. 오빠 아까 밥 먹었으면 그냥 여기서 자고 있을걸?
맞아. 조금만 이렇게 있을게.
귀여워.
아,
그분 여셨어요?
음. 입술 안 발라도 되지?
응, 나중에 도착할 때쯤 바르면 될 것 같은데. 화장실 갔다 올래?
응?
집 놔두고 가도 돼. 또 화장실 가는 그의 모습. 똥쟁이. 오늘 느낌?
내가 가, 일자리가 맞는 신기한데 <laughs> 웃기긴 하다.
어. <laughs>
조용히 있으면 되지 뭐.
뭐 오빠가 떠들 거야?
아니 그냥.
<laughs> 어때요?
아, 근데 부럽다.
부러워?
어, 너무, 어, 여기 너무 이쁜 것 같아.
<laughs> 진짜. 좀 좋은 데서 해야 돼, 맞지? 굿샷.
우리도 여기서 하자 그냥. 아니, 참.
그래. <laughs> 그래서 할까? 안녕. 조심히 가. <laughs> 잘 가, 오빠.